진단을 잘해야 그 다음에 행해지는 치료 방법이 정해지게 되는 거거든요. 근데 진단 자체가 잘못되면 행해지는 행위도 잘못될 수밖에 없습니다. 병원 치료, 주사, 그 다음에 뼈에는 이상이 없다. 그리고 MRI 찍어도 뭐 약간의 염증만 좀 있고 조금 쉬면 나을 거다. 뭐 이런 이야기를 들어서 금방 좋아질 줄 아셨고 오랫동안 갈 거라는 생각도 못 하셨고, 하지만 이제 내 생각과 다르게 흘러가게 되면서 아, 이거 수술을 해야 되나? 뭐 이런 고민들도, 사실 이게 수술이라는 게 그 이야기를 듣는 당사자분들은 되게 힘들어 하시거든요. 이제 그런 불안함, 그런 불확실함, 뭐 이런 것들이 이제 조금 더 가면 이제 약간 우울한, 운동도 좋아하시고 하신 분이었는데, 좀 주사나 재활치료나 도수치료나 제대로 잘 안 됐을 때 접근을 하기 위해서는 그 관절뿐만이 아니라 원인을 제공하는 친구가 있기 때문에 그 친구들을 어떻게 찾아서 해주느냐가, 제가 그런 일을 조금 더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주사나 다른 도수치료, 운동요법만으로도 좋아지는 경우가 훨씬 더 많고요. 거부감을 가지실 필요는 없으실 것 같고, 그게 안 됐을 때 어떻게 해결해 나갈 것인가에